미국과 중국이 장기간 이어온 무역전쟁 완화를 위해 구십 일간 일시적으로 관세를 백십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키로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일부 의약품 가격을 삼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인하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모친 시신 훼손 및 방치 혐의로 체포된 삼십 대 한인 남성에게 모친을 살해한 혐의가 추가로 적용됐습니다. 라스 바라카 뉴요크 시장이 이민자 구금센터에 불법 침입했다는 이유로 연방수사당국에 의해 체포됐다가 석방됐습니다. 뉴욕 리버티 국제공항에서 또다시 안전 이슈가 발생해 수백 편의 항공편이 지연 또는 취소됐습니다. 뉴욕시에 위치한 한 한식 레스토랑 샐러드 안에서 쥐의 사체가 발견됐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KBTV News 나인 이창훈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장기간 이어온 무역 전쟁 완화를 위해 구십 일간 일시적으로 관세를 백십오 퍼센트 인하키로 약속했습니다. 스위스 제네바에서 이어간 양국 간의 협상은 관세 인하를 이끌어냈는데요. 이후 양측은 이번 관세 전쟁의 승자가 자국이라고 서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주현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백악관에서 열린 기자회견을 통해 중국과의 고위급 협상에서 관세 전쟁을 구십 일간 유예하기로 합의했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비관세 장벽을 철폐할 것이라며 대중국 관세가 백사십오 퍼센트였던 것을 삼십 퍼센트로 낮추고 중국 역시 백이십오 퍼센트였던 미국산 제품 관세를 십 퍼센트로 인하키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양국은 이와 함께 영구적으로 무역 협정을 체결하기 위한 추가 협상 절차에 돌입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트럼프는 향후 구십 일간 이어질 양국의 관세 유예 기간 동안에도 제대로 된 협상을 도출하지 못할 경우 기본 관세 십 퍼센트에 더해 펜타닐 관세 이십 퍼센트를 합한 삼십 퍼센트보다 관세가 상당히 더 높아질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트럼프는 이어 과도한 관세 부과는 사실상 무역 금지 조치와 다를 바 없었다며 미국과 중국 모두 그런 상황을 원치 않았으며 우리는 지속 가능한 무역을 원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스위스 제네바에서 십 일, 십일 일 이틀간 열린 고위급 협상을 통해 미국과 중국이 진전을 이뤄낸 것에 대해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 역시 제네바에서 열린 브리핑에서 미국과 중국은 향후 구십 일 동안 상대국에 부과했던 관세율을 백십오 퍼센트포인트 낮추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상으로 도널드 트럼프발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 정책은 구십 일 관세 유예 조치로 초고조에 이른 갈등 국면은 소강 상태를 보일 것으로 보이지만 중국 역시 이번 합의에 반발하고 있어 단기적인 소강 상태로 끝날 것이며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 아니라는 목소리가 높은 상태입니다. 양측은 모두 이번 협상의 승자가 자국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KBTV News 주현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일부 의약품 가격을 삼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인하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행정명령에는 제약회사들이 처방약 가격을 삼십 일 내에 인하하지 않을 경우 정부 부담금에 새로운 상한선을 적용하도록 하는 포괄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제약업계는 이에 강력 반대할 것으로 보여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전장 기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메디케어에 적용되는 항암제나 다른 주사 약품 등에 대해 제약회사들이 가격을 삼십 일 내에 인하하지 않을 경우 정부 부담금의 새로운 상한선을 적용하도록 하는 포괄적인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연방정부는 매년 약 칠천만 명의 메디케어를 통해 처방약, 주사제, 수혈 및 기타 의약품에 수천억 달러를 지출하고 있으며 메디케이드를 통해 미국 내 약 팔천만 명의 빈곤층과 장애인의 의료비를 부담하고 있습니다. 미국 최대 제약 로비 단체는 트럼프 대통령의 계획에 반발하며 이 계획이 결국 환자들에게는 악영향을 미친다고 비난했습니다. 제약사들은 오랫동안 수익에 대한 위협이 신약 개발 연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혜국 대우 정책을 도입해 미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약값을 지불하는 나라와 동일한 가격을 지불하도록 할 것이라며 우리나라는 마침내 공정한 대우를 받게 될 것이고 우리 시민들의 의료비는 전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수준으로 줄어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천이십 년에도 이 같은 행정명령을 발표했지만 법적, 행정적 문제로 시행에 어려움을 겪다 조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유야무야 됐습니다. 폴리티코는 최근 백악관 보좌진들이 공화당 의원들에게 약값을 의무적으로 낮추는 내용의 입법을 요청했지만 반대에 부딪혔다며 결국 백악관 스스로 의약품 가격 인하를 추진할 것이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KBTV News 전상입니다.
모친의 시신을 훼손하고 차량에 방치한 혐의로 체포된 삼십 대 한인 남성에게 결국 모친을 살해한 혐의가 추가로 적용됐습니다. 검시 결과 피해자인 어머니는 목이 졸려 숨졌고 외상성 뇌손상도 발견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어서 전장 기자입니다.
랭캐스터 카운티 검찰은 케빈 현 안 씨에게 일 급 살인 혐의와 일 급 폭행 혐의가 추가됐다고 발표했습니다. 피해자인 안 씨의 모친 육십일 세 현 안 씨는 차량 뒷좌석에서 숨진 채 발견됐으며 아들인 용의자 안 씨는 이날 사건 현장에서 체포됐습니다. 랭캐스터 카운티 검시소는 모친 안 씨가 목이 졸려 숨졌으며 외상성 뇌손상도 발견됐다고 밝힌 데 따라 경찰은 아들 안 씨의 관련 여부에 대해 추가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랭캐스터 카운티 검찰은 피해자 안 씨가 시신으로 발견되기 삼십 분에서 사십 시간 전 이미 질식으로 목이 졸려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안 씨의 시신은 발견 당시 상자, 패스트푸드 포장지, 신발 등 쓰레기로 덮여 있었습니다. 사건 초기 인정신문에서 피의자 안 씨와 변호인은 시신 방치 혐의만 인정했었습니다.
범행 후 도주 중이던 안 씨는 사건 현장에서 약 영 점 오 마일 떨어진 곳에서 경찰에 의해 체포됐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안 씨는 한동안 고정된 거주지가 없는 상태로 유랑 생활을 해왔습니다. 수사당국은 그가 범행 당시 정신적으로 불안정했을 가능성이 있어 그의 정신감정 여부도 검토했습니다. 이후 검찰 측은 검시소 부검 조사 결과 경찰의 추가 조사를 토대로 안 씨에게 살인과 폭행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현재 아들 안 씨는 랭캐스터 카운티 교도소에 보석 없이 수감돼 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라스 바라카 뉴워크 시장이 이민자 구금센터에 무단으로 불법 침입했다는 이유로 연방수사당국에 의해 체포됐다가 수시간 만에 석방됐는데요. 하지만 바라카 시장은 단호한 입장을 보이며 연방수사당국의 체포가 매우 부당한 처세라고 비판했습니다. 조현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라스바라카 뉴어크 시장은 지난 금요일 이민자 구금센터 앞에서 연방수사당국에 체포돼 다섯 시간 동안 구금됐을 뿐 아니라 머그샷 촬영에 지문 채취까지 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바라카 시장은 지난 주말 기자회견을 통해 연방검찰이 자신을 체포할 계획으로 일방적인 체포에 나섰고 자신의 인권을 침해했을 뿐 아니라 굴욕을 안겨줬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자신은 아무 잘못이 없으며 정당한 체포가 아니었다고 주장하며 단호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바라카 시장은 오후 세 시경 체포됐다가 다섯 시간 만인 저녁 여덟 시경 풀려났습니다. 하지만 알리나 하바 뉴저지주 검사는 바라카 시장이 법을 무시하고 무단 침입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편 국토안보부 트리시아 맥롤린 차관은 이번 사건이 바라카 시장의 정치적 퍼포먼스였다고 주장하면서 주지사 선거를 앞두고 유권자들을 향해 쇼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바라카 시장이 민간 수용시설에 불법 침입한 건 맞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바라카 시장은 자신은 그 자리에 있을 권리가 있으며 담장을 넘지 않았고 창문을 깨지도 않았다며 자신은 그 자리에 초대받아갔고 체포되기 전까지 한 시간 반 동안 그 자리에 있었다고 강조했습니다. 바라카 시장은 세 명의 연방 하원 의원들과 함께 구금시설 현장을 감독하기 위해 방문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라카 시장은 이 수용시설이 민간기업인 지오그룹에 의해 운영되며 미등록 이민자들을 수용할 수 있는 정식 허가를 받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바라카 시장의 지지자들은 시장에게 갑작스럽고 일방적인 체포가 이뤄질 수 있다는 것은 우리들 누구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라며 연방수사당국을 비판했습니다. 현재 바라카 시장은 무단 침입 혐의로 기소된 상태며 아직 연방 차원의 기소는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KBTV 뉴스 주현우입니다.
레이더와 통신 장비 장애 사고로 대혼란을 초래한 뉴아크 리버티 국제공항에서 또다시 안전 이슈가 발생해 수백 편의 항공편이 지연 또는 취소되는 혼란이 벌어졌습니다. 이에 트럼프 행정부는 미 항공교통관제 시스템 개편을 제안했습니다. 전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연방항공청은 어제 뉴욕 공항의 항공기 이착륙을 안내하는 필라델피아 터미널 레이더 접근 관제소에 통신 이슈가 발생해 이착륙 등 항공기의 운항을 일시적으로 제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뉴욕 공항에서는 지상 중지 조치가 발령됐습니다. 지상 중지는 목적지 공항에서 활주로 폐쇄 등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내려지는 항공교통 흐름 관리 조치입니다. 지상 중지가 내려지면 대상 항공기는 추후 이륙 지시 전까지 지상에 대기해야 합니다. 플라이트 어웨어에 따르면 어제 오후 여섯 시까지 뉴욕 공항을 이착륙하는 항공편이 팔십여 편 취소됐으며 지연된 운항편도 이백사십여 편에 달했습니다. 오늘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기준 모든 항공편의 출발 시간은 평균 십구 분 지연됐습니다. 연방항공청에 따르면 사월 중순 이후 뉴욕 공항에서는 하루 평균 서른네 건의 도착 취소가 발생했으며 지연 건수는 평균 다섯 건에서 열여섯 건으로 매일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연은 평균 팔십오 분에서 백삼십칠 분으로 늘어났습니다. 문제는 레이더 고장, 항공교통관제사 부족, 기타 문제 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발생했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은 지난달 이십팔 일 사고 이후 뉴욕 공항을 오가는 하루 서른다섯 편의 항공편을 줄였고 이후 미 항공당국은 대대적인 시설, 장비 개선 방침을 밝힌 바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지난주 수십억 달러 규모의 미국 항공교통관제 시스템 개편안을 제안했습니다. 이 개편안에는 앞으로 삼 년에서 사 년에 걸쳐 여섯 개의 새로운 항공교통관제센터를 신설하고 전국의 모든 항공교통시설에 기술 및 통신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는 내용이 포함됩니다. 더피 장관은 일요일 항공교통관제사의 의무퇴직 연령을 오십육 세에서 육십일 세로 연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해당 전문 직종에서 약 삼천 명의 인력 부족을 해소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뉴욕시에 위치한 한 한식 레스토랑에서 포장해간 샐러드 안에서 쥐의 사체가 발견됐다는 주장이 제기돼 논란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식당 측은 이렇게 큰 쥐가 조리 및 포장 과정에서 발견되지 않을 수가 없다며 모든 조리 및 포장 과정 영상을 공개하며 반박에 나섰습니다. 주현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뉴욕시 보건국은 최근 맨해튼 미드타운의 한 한식당에서 포장해간 샐러드에서 쥐 사체가 발견됐다는 불만을 접수받고 샐러드를 사간 여성의 사건에 대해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스물일곱 살의 해나 라스백은 지난 오월 오일 웨스트 삼십칠 번가에 위치한 한 식당 온기에서 샐러드를 포장해갔지만 샐러드 안에 죽은 쥐를 발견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라스백은 신체적으로 아프진 않지만 충격을 받았고 트라우마 상태라고 언론사 인터뷰를 통해 전했습니다. 그녀는 샐러드를 포장해 가서 절반쯤 먹다 이상한 물체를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고기처럼 보이는 물체를 자세히 보니 꼬리와 눈이 보였다는 겁니다. 증거 사진으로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길이의 쥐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충격을 받은 소비자는 식당에 항의했지만 식당 매니저는 되려 이 물체가 샐러드에서 나온 것으로 생각하냐고 반문했다고 말했습니다. 온기 측 식당 대표 레이박은 우리는 매일 위생과 품질 관리를 철저히 한다며 이런 일이 우리 식당에서 일어났다는 것을 믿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식당 측은 언론사 인터뷰를 통해 당시 음식을 담는 씨씨티비 영상과 기타 증거를 검토한 결과 해당 이물질이 식당에서 들어간 것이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온기 식당은 매일 최고 품질의 한식 퓨전 음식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이물질 관련 민원은 단 한 번도 접수된 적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식당 측은 이렇게 큰 이물질을 음식을 조리하는 사람들이 알아차리지 못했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며 애초부터 그릇에 담겨있던 이물질이 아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피해를 주장하는 라스백은 식당이 마치 자신이 일부러 쥐를 넣었다고 의심하는데 터무니없다며 뉴욕시 보건당국에 민원을 신고했습니다. 현재 보건당국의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KBTV News 주현우입니다.
이천이십육 잠정 합의 예산안이 뉴욕주 의회를 통과하면서 연소득 삼십만 달러 이하 주내 모든 중산층과 저소득층이 최대 사백 달러의 인플레이션 환급 수표를 받게 됐습니다. 법안에 따르면 인플레이션 환급은 일회성 중저소득층 지원 정책으로 부부 공동세금 보고의 경우 연소득 삼십만에서 십오만 달러 가구는 삼백 달러, 십오만 달러 이하 가구는 사백 달러의 인플레이션 환급 수표를 각각 발급받게 됩니다. 또한 일 인 개인 세금 보고의 경우 연소득 십오만에서 칠만 오천 달러의 가구는 백오십 달러, 칠만 오천 달러 이하 가구는 이백 달러의 환급 수표가 각각 발급됩니다. 주정부는 뉴욕시 삼백육십만 명을 포함해 팔백이십만 명에 달하는 주내 중저소득층 주민이 혜택을 받게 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가 오늘 미국 이스라엘 이중 국적의 인질 에단 알렉산더를 석방했습니다. 십구 개월 만입니다. 알렉산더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하마스가 이스라엘 남부를 기습했을 때 끌려간 인질 이백오십일 명 중 하나입니다.
납치 당시 그는 이스라엘군 소속으로 가자지구 국경 부근의 한 보병부대에서 복무 중이었습니다. 알렉산더는 이스라엘 남부 라임에 있는 이스라엘 방위시설로 이송돼 검진을 받을 예정이며 그의 어머니 야엘 알렉산더는 그곳에서 아들의 귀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렉산더는 뉴저지 출신으로 가자지구에 억류된 마지막 미국인 생존자로 알려졌습니다. 하마스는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를 가리켜 트럼프 행정부가 이 잔혹한 전쟁의 종식을 위해 노력을 계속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롱아일랜드 밸리 스트림 고등학교 라크로스 코치인 이십 세 조셉 가로팔로는 십삼 세 소년을 포함해 최소 삼십 명의 남학생을 성적 착취했다고 당국이 밝혔습니다. 지난달 심리에서 제임스 윅스 연방 판사는 사건의 심각성을 감안해 용의자의 가족이 백오십만 달러 이상을 보석금으로 제안했지만 이를 거부했습니다. 법원 서류에 따르면 가로팔로는 스냅챗을 통해 십삼 세 소년을 포함한 아동을 대상으로 자신에게 노골적인 성적 이미지를 보내도록 강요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고소장에 따르면 가로팔로는 이후 그 소년에게 메시지를 보내 더 많은 누드 사진이나 친구들의 노골적인 이미지를 보내지 않으면 온라인에 컨텐츠를 공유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뉴욕시 교통국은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뉴욕주 예산안에 따라 뉴욕시와 과속 단속 카메라 설치를 늘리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브롱스, 와이스톤, 크로스베이, 헨리 허드슨, 마린 파크웨이 등 일곱 개의 다리와 휴 캐리 터널, 미드타운 터널에 과속 단속 카메라가 설치됩니다. 첫 위반 시 오십 달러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십팔 개월 이내에 이 차 위반 시 칠십오 달러, 이후에는 백 달러의 벌금을 내야 합니다. 뉴저지주 쉐라톤 크로스로드 호텔이 폭파로 무너지는 극적인 순간을 담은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십칠 번 마와 고속도로변에 삼십육 년간 자리했던 호텔은 이십이 층 건물로 지역의 랜드마크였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문을 연 쉐라톤 크로스로드는 반짝이는 유리 외관과 산의 전망으로 유명한 인기 호텔 겸 웨딩 장소였습니다. 언론에 따르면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모여 뉴저지주와 뉴욕주 경계에 자리 잡은 쉐라톤 호텔의 무너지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직전에 진행된 폭파는 뉴저지주 여러 지역에 큰 폭발음을 울렸고 미들랜드 파크, 와이코프, 윌드웍 주민들과 인근 뉴욕주 몬테벨로 주민들은 큰 폭발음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 나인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